엘리베이터에 타세요. 그리고 엘리베이터 케이블을 끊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될까요?
추락해요.
엘리베이터도 떨어지고 우리도 같이 떨어지잖아요. 근데 만약에 제가 제 발 밑에 체중계를 올려놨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엘리베이터와 제가 함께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럼 제 몸무게가 얼마로 측정될까요? 같이 떨어지니까 제 발이 그 체중계를 안 누르잖아요. 똑같이 떨어지니까. 체중계 눈금이 0이 돼요. 떨어지고 있는 사람은 중력을 느끼지 않아요.
네.
그게 어떤 뜻이냐 하면 떨어진다는 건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거잖아요. 그것과 중력이 관계가 있는 거예요. 일반 상대성 이론은 점점 속도가 빨라지거나 느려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떠올린 게 바로 이거예요. 속도가 점점 가속하는 사람이 느끼게 되는 힘이 중력과 뭐 다를 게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속하는 사람에 대한 관찰자에 대한 이론인 일반 상대성 이론이 중력에 대한 이론이 돼요.